네, 피그마 여러분들 이제 prototyping을 진행할 건데요. 오늘 이제 아, 이제 피그마 들어갈 거구나. 네, 예고편만 합니다. 내일부터 피그마 그림을 이제 그려볼 거고요. 그리고 일러스트레이터하고 사실 관련성이 되게 높아요. 얘도 벡터거든요. 벡터 그래픽 만들어주는 애. 그래서 일러스트를 이렇게 다루시던 분들은 피그마는요, 뭐 완전 밥이에요. 그냥 일러스트 같은데? 일러스트보다 쉬운데? 이러면서 다뤄요. 그러니까 일러스트 하는 게 많이 도움이 됩니다. 피그마 하는 거랑 연결성이 있어요. 자, 그리고요, 피그마는 개요를 좀 보면 제가 이제 톡에다가 올렸어요, 이거. 네, prototyping 도구 다 피그마 클라우드 기반 웹디자인 협업 도구. 그래서 이걸 로컬에다가 설치해 놓고 쓸 수도 있거든요. 어플리케이션을요. 근데 설치해서 쓰면 또 싱크는 따로 맞춰야 돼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책 쓰신 저자분들이나 아니면 그런 분들은 이렇게 막 로컬에다 깔아서 쓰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잘 안 해요. 그냥 여기서 끝냈으면 집에 가서도 그냥 닫고 로그아웃 했으면 집에 가서 똑같이 있으면 난 그게 최고이기 때문에 저는 따로 안 깔아요. 그래서 클라우드 기반에 이제 해서 하는 건데 실시간으로 여러 사람이 동시 작업도 가능하고 플랫폼도 독립성이 있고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브라우저에 로그인만 하면 끝납니다. 자동 버전 관리가 되고요. 이력 변경 같은 거 자동 복구, 그다음에 강력한 디자인 도구, 벡터 그래픽. 벡터 그래픽이에요. 그래서 비트맵 기반이 아니기 때문에 그 정교한 사진 보완이나 이런 거, 그 보정 이런 거는 포토샵이 왕자입니다. 네. 포토샵이 할, 포토샵일 수밖에 없어요, 그건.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이걸 통해서 이제 하시는데 계정 생성하셔야 됩니다. 계정 생성. 피그마 닷컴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피그마, 피그마, 피그마 닷컴. 그러면 얘가 기본적으로 계정이 없으면 요즘은 그냥 회원가입 더 간단히 하려고 그냥 저거랑 연결시키잖아. 내 구글, 구글 계정으로 바로 하셔도 돼요. 네. 지금 무료 바로 시작. 모든 쿠키 허용. 이게 이제 이 사이트 자주 들어올 거기 때문에 그러면 얘가 여기 나오잖아. 이게 그 모든 거 뭐 허용 쿠키 허용하면 이거 쿠키에서 이제 얘가 이거 띄우는 거거든요. 구글 계정으로 피그마의 로그 이게 가장 간단한 방법이에요. 지금 현재 내가 구글 로그인한 걸로 그냥 가는 게 가장 간단한 방법이고 이게 아니면 자기 계정이 있으면 그걸로 로그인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저는 다른 계정이 있어서 로그인을 다른 이메일 계정이 있으면 하시면 돼요.
있으면 그 계정으로 로그인. 없으면 지금 바로 구글로 연결. 그러면 바로 아마 아무것도 없으면 처음에 아무것도 없는 걸로 아마 다 뜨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지금 우리 책, 책을 참고는 할 건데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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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라, 책, 책. 처음 만나는 피그마. 근데 피그마가 너무 변신을 많이 해요. 삼 단 변신, 사 단 변신, 오 단 변신, 칠 단 변신, 팔 단 변신 지금 어마어마하게 유아이가 바뀌어서 어마어마하게 바뀌었다고 해도 기본 기능은 사실은 비슷해요. 네. 추가되는 기능들이 있고 유아이가 좀 더 편리하게 바뀌었다. 그래서 유아이 쓰리, 지금 유아이 쓰리로 바뀐 상태고 얘네 책은 유아이 투로 돼 있어요. 기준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볼 때 약간 차이는 있어요. 근데 저는 유아이 쓰리로 새로 써진 책을 하나 더 구매를 해서 봤는데 뭐 그 책도 내용적으로 아주 뭐 크게 다른 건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기 저자들이 뭐 예제 따라해보기 이런 게 조금 괜찮은 컨텐츠가 있어서 그 괜찮은 컨텐츠는 같이 예, 참고해 볼 거예요. 이 책에 있는 것도 같이 참고해 볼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제가 책 두 가지, 이것도 링크로 제가 나- 남겨드릴 건데, 아직 링크 테- 페이지를 제가 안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요것만, 요것만 기억하세요. 제가 톡에다 올릴게요. 피그마. 처음 만나는 피그마, 이, 이 자료책 주소가 이거거든요. 처음 만나는 피그마. 그래서 피그마닷컴 뒤에다가 at 골뱅이 insightbook이라고 하는 요걸로 클릭하시면 열리거든요. 지금 클릭하면 열려요. 그 지금 톡에다 드릴 거. 그럼 이 저자가 여기에다가 피그마로 작업한 내용을 여기다 올려놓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랑 같이 이렇게 작업하고 연습해 보실 거 따로고요. 내가 이거 참고로 우리 저자 이 책에 있는 걸 좀 볼까요? 그러면은 이거 이 사람이 한 여기로 들어오시면 돼요. 이렇게 열면은 자기 계정이 있으면은 자기 계정에다가 open in Figma 해가지고 여기 링크 클릭해서 한번 다시 들어오면 open in Figma라는 버튼, 파란 버튼이 있거든요. 네, 이 파란 버튼. 이 파란 버튼으로 내가 로그인 계정 있잖아요, 여기. 저는 톰 브레이스 파커다. 그러면은 요 계정으로 open in Figma 하면 이쪽 내 계정으로 이 디자인을 갖고 들어와. 네. 피그마. 네, 그래서 얘가 지금 갖고 들어오는 거예요, 이거. 브라우저로. 로그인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뭐 설명 같은 거 나오죠. 이거는 내 계정으로 들어온 거예요. 내 계정으로. 여기 보시면 내 계정이야, 이거. 예.
네, 그래서 여기 있는 거 각 뭐 장마다 따로따로 이 사람은 다 구분을 해놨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뭐 여기 오 장, 오 장 내용 뜨고요. 네, 여기 핵심적인 내용들 떠요. 육 장, 칠 장, 뭐 여기 장별로 또 따로따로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참고할 만한 내용이 있으면 저는 참고를 할 거고요. 네, 이 사람이 이렇게 구성해 놓은 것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디자인을 잡아서 흐름을 가져간다는 것만 알면은 이 사람이 만든 것 자체는 그렇게 뭐 우리가 뭐 이거를 카피에다 가져다 써야 되고 그러잖아요. 내가 다 만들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뭘 만들 때 이 기본적인 틀을 기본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계속 카피해서 만드시면 돼요. 저도 이런 식으로 이제 드릴 거예요. 네. 그리고 이거 하나랑 또 하나. 제가 최신 버전으로 산, 나온 지 한, 한 달 정도밖에 안 된 책이 있는데, 디자이너를 위한 실무 피그마 책 자료가 또 하나 더 있어요. 유아이 유엑스 디자이너를 위한 실무 피그마 책 주소. 내일 이거 쓸 거기 때문에, 네, 그 내일도 어차피 이거 이 링크 여기 올려놨으니까, 어, 네, 이거. 이분께 조금 더 체계가 있어요. 이분께 훨씬 더 체계가 있어요. 그리고 요즘 책, 요즘 책이에요. 이게, 이게 나온 지가 얼- 얼마나 됐더라? 이게 나온 지가 좀 몇 년 됐을걸, 이게? 이거는 나온 지 한 달밖에 안 됐다니까요. 지금 제가 이거, 이거 실무 피그마는요. 그리고 유아이 쓰리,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유아이랑 거의 비슷해요. 이건 이천이십 년 초판에 이천이십사 년 오 세 했으니까, 뭐 업데이트는 하긴 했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육 일로 업데이트 했네, 이거. 그 요즘 하도 바뀌어가지고 이거 업데이트 안 하면 책을 팔아먹을 수가 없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얘네들도 유아이를 바꾸는 건가 보죠? 유아이, 유아이 바뀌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어, 유아이 바뀌었나 보다, 얘도. 바뀐 것 같아. 이것도 바뀌었어. 그래서 요거, 요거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은 이렇게 여러 개가 있고 들어가서 이제 여기 볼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거 하나만 눌러보세요. 아무거나 다 눌러보셔도 되지만 여기 제, 저희가 예제, 얘, 얘가 제시해 놓은 거 한번 봐서 따라해 볼 만한 게 여기 iOS 뉴스 앱이라고 내려가다 보면은 오른쪽에 있어요. iOS 뉴스 앱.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 요거, 요거, 요거가 네, Open in Figma. 내 거로 불러들여서 열 수 있어요. 이렇게. Open in Figma.
피그마로, 피그마로 그림을 실제로 우리가 제작도 하지만 여기 보시면 이거 보세요. 내가 앞으로 wireframing도 이걸로 한다는 얘기가 이거예요. Alt로 이렇게 스크롤 하면 커졌다, 아니, 이게 컨트롤로 스크롤 하면 커졌다 작아졌다 되고요. 네. 컨트롤 영, 컨트롤 일, 뭐 이런 거 다, 아니, 컨트롤 일은 아니구나. Alt가 두 개 됐다, 이거야. 단축키 좀 다르다. Alt 영, Alt 일. 되나? 그래서 요거 땡겨서 보시면 이거예요. 이렇게 wireframe이 잡고 실제 디자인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prototyping까지 다른 페이지까지 쭉 만들어서 하고 그 다음에 스타일 가이드를 미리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체계를 잡아서 할 때는 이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체계를 잡아서 이제 사이트를 만들어 봅시다 할 때는 이렇게 여기에 쓰이는 색깔도 다 넣어놓고 모두 다 백그라운드 넣고 아이콘도 다 spacing도 다 정해놓고 이런 가이드라인을 전부 잡아놓고, 네, 사이트를 디자인할 때 wireframing도 여기서 간단하게 만들어서 실제 디자인을 얻는데 바로 연속성 있게 여기에 wireframing도 있고 여기 prototyping도 있고 그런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한 큐에 한 공간 안에서 다 만들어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런 쪽으로 진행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상세한 내용은 내일부터 프로젝트 생성하면서 시작을 해볼게요. 네. 그래서 이거는 오늘 필수는 오늘 필수는 피그마 계정 만들기입니다. 네. 그래서 내일 아침에 피그마를 땡겨서 댄스를 쳐보겠습니다. 마무리합니다.